밀가루만 먹으면 속이 불편하다고요? 실리악병일 수 있어요. 실리악병이란 글루텐에 대한 자가면역 반응으로 장이 손상되는 질환이에요. 글루텐은 밀, 보리, 호밀에 들어있는 단백질로 실리악병 환자에겐 독처럼 작용합니다. 증상 확인해보세요. 복통, 설사, 변비, 소화불량, 더부룩함, 복부팽만, 만성피로, 빈혈, 체중 감소 또는 성장 저하, 피부 발진, 구강염, 구내염, 치아 에나멜 저하, 불안, 우울감 등 정신적인 변화. 문제는 증상이 없거나 매우 애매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진단할까요? 일. 피 검사. 병원에서 피를 뽑아 검사하면 몸속에 글루텐을 싫어하는 항체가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이. 장내 조직 검사. 소장이 글루텐 때문에 상했는지 직접 확인해요. 삼. 유전자 검사. 간단한 피 검사로 실리악병과 관련 있는 유전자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치료법은 딱 하나. 철저한 글루텐 프리 식단. 밀가루, 빵, 라면, 케이크, 맥주 등 전부 피해야 해요. 쌀, 감자, 옥수수, 퀴노아. 글루텐 프리 인증 제품은 오케이. 일부 화장품이나 약에도 글루텐이 들어있을 수 있으니 꼼꼼히 확인해보세요. 글루텐을 끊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소화 문제나 원인 모를 피로가 있다면 한 번쯤 의심해보세요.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함께 챙겨요.